자, 45번째 시간. 무리함수의 그래프와 역함수의 그래프의 교점이라 되어 있어요. 본래함수 fx와 f 역함수 x의 교점 찾을 때 fx가 만약에 이제 올라가는 형태의 그래프면은 y는 x와 본래함수와의 교점을 찾든지 또는 y는 x와 역함수하고의 교점을 찾든지 둘 중에 편한 것을 하면 우리가 역함수와 본래함수와의 교점을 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걸 앞전에 역함수 파트에서 우리가 배운 적이 있어요. 자, 이해가 안 되면은 다시 앞전에 했던 역함수 파트에서 한번 복습을 하고 넘어와 주시면 돼요. 자, 그래서 만약에 fs가 루트 s 빼기 1 더하기 1이다. 그럼 그래프를 그려보면 1,1에서 시작을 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프가 되죠. 그럼 얘하고 얘의 역함수는 y는 x에 대한 대칭이란 말이에요. 그럼 얘 대칭을 시켜주면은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겠죠. 그래서 여기서 만나고 여기서 만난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럼 이 점을 어떻게 구하느냐? Y는 x하고 y는 루트 x-1 플러스 1하고 두 함수의 교점을 구해주면 된다는 거예요. 이 점은 지금 1,1에서 만나겠다는 거 충분히 눈으로 파악할 수 있죠. 이 점이 얼마인지를 모른단 말이에요. 이걸 구해볼게요. 는 x라고 두죠. 이렇게 1 이항에서 빼기 1로 바꾸고 양변 제곱해주면 x 빼기 1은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 되고요. 정리해주면 이렇게 돼서 1, 2 빼기 빼기. 그래서 여기에 x값이 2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럼 역시 y값도 2겠죠. 왜? Y는 x 위에 있는 점이니까. 그래서 1,1과 2,2가 교점이다라는 거. 그래서 조심해야 될 거는 무리함수 fs의 치역하고 역함수의 정의역을 꼭 확인해서 그 정의역하고 치역에 포함되는 점인지를 꼭 눈으로 확인하셔야 돼요. 제일 좋은 건 그래프를 그리고 하는 게 제일 좋겠죠. 자, 한 문제 더 해볼게요. 자, 이 무리함수의 역함수하고의 교점을 구해라 라는 문제인데, 자, 그래서 그래프를 먼저 그려보면 2,0에서 시작을 하죠. 2,0. 그 다음에 x 앞에 음수, y 앞에 음수니까 이렇게 되는 그래프예요. 자, y는 x에 대해서 대칭을 시켜주면 2,0이었던 게 0,2로 가겠죠? 그래서 이렇게 될 거예요, 그래프가. 그럼 어디서 만난다? 여기서 만난다는 걸 알 수 있죠. 아, 한 군데서 만나겠구나 라고 하는 걸 이미 미리 머릿속에 집어넣고 계산을 해볼게요. 자, y는 x하고의 교점 찾아야 되죠. 이래놓고 양변 제곱해주면 마이너스 x 플러스 2는 x의 제곱, 이렇게 해서 1, 2, 여기가 마이너스겠죠. 그래서 x는 1일 때하고 마이너스 2일 때인데, 그러니까 x는 1은 어때요?
포함이 안 되죠, 여기 지금. 그럼 이 1은 어디서 나온 거냐면은 얘에다가 마이너스 붙인 거, 요 놈하고 얘에다가 이렇게 된 거, 요 2차 함수랑 요 놈, 얘 둘의 교점인 거예요. 마이너스 붙인 거. 왜냐면 제곱하면은 이 마이너스 있는 거랑 플러스인 거랑 둘 다 나온다라고 했던 거 기억나세요? 그래서 여기서 만나는 점이 여기 1에서 나온 거예요. 근데 얘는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교점이 아니죠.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교점 요 놈이에요. 얼마다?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2라는 거. 자, 이렇게 볼 수 있는 건 이 파란색 함수의 정의역이 0보다 작거나 같죠. 근데 1은 0보다 큰 쪽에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 정의역에 포함되는 정의역 값이 아니기 때문에 1은 될 수 없다는 거. 이렇게도 파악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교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2라는 걸 알 수 있죠.